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산 꿈샘과 함께하는 월화 책여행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꿈샘.
어머, 북아, 무슨 일 있니?
사실은 제가 어제 너무 놀고 싶어서 숙제가 없다고 부모님께 거짓말을 하고 실컷 놀았는데 막상 놀면서도 마음이 편치 않더라고요. 아직도 사실대로 말씀을 못 드렸더니 지금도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랬구나. 북이가 지금 거짓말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네. 북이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선생님이 떠오르는 이야기가 있는걸? 이야기를 들어보고 북이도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보자.
어느 한적하고 평화로운 마을에 한 소년이 살고 있었어요. 그 소년은 양을 모는 일을 하는 양치기 소년이었지요. 소년은 아침마다 양떼를 몰고 먹이를 주기 위해 풀밭으로 갔어요.
아, 심심하다 심심해. 할 일이라고는 풀 뜯는 양떼 구경밖에 없다니. 매일매일 똑같은 일뿐이고, 너무 지루해. 뭐 재밌는 일 없나?
양치기 소년은 풀밭에 누워 뒹굴거리며 여러 가지 상상을 해보았어요. 그때였어요. 양치기 소년의 머릿속에 아주 재미있을 것 같은 생각이 스쳤어요. 양치기 소년은 벌떡 일어나서 마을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어? 매일 풀밭에 드러누워만 있던 저 녀석이 웬일로 마을까지 내려왔대?
큰일 났어요. 늑대예요. 늑대가 나타났어요.
뭐? 늑대라고?
아니, 갑자기 늑대가 왜 나타난 거야?
이럴 때가 아니야. 우리 마을에 지켜야지.
마을 어른들은 모두 모여 양치기 소년을 따라 언덕을 올라갔어요. 그런데 그곳에는 평화롭게 풀 뜯는 양떼만 있었답니다.
얘야, 늑대는 어디 있니?
늑대는요? 없어요. 에이, 이렇게 평화로운 시골에 늑대가 있다니 말도 안 된다는 생각은 안 하셨나 봐요. 제가 좀 심심해서 장난 좀 쳐봤어요. <laughs> 어때요? 운동도 하고 좋죠?
뭐라고? 이 녀석이 정말 혼나봐야겠구나.
아이고, 참으세요. 어린아이 장난인걸. 그래도 다시는 이런 짓 하지 마라, 꼬마야. 알겠니?
마을 사람들은 투덜투덜대며 언덕을 내려갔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어요. 오늘도 풀밭에서 시간을 보내던 소년은 여전히 심심했지요.
심심하다. 어제처럼 재밌는 일도 없나? 재밌는 일이 없으면 내가 만들면 되지 뭐. <laughs> 이번에도 속아 넘어가 주겠지.
소년은 다시 마을로 뛰어내려갔어요.
여러분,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가 제 양을 다 먹어치워버릴 거예요. 그리고 이 마을로도 들어올 거라고요.
얘야, 또 거짓말이니? 너의 거짓말엔 더 이상 속지 않아.
아니에요. 거짓말이 아니라고요. 제가 이틀 연속 거짓말을 할 리가 있겠어요? 어제는 정말 너무 심심해서 장난을 친 거지만 이번에는 진짜예요. 믿어주세요.
어른들도 소년의 말처럼 소년이 이틀 연속 거짓말을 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믿었어요. 그리고 정말 늑대가 나타났다고 믿어서 다 함께 언덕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평화로운 풀밭만 펼쳐져 있자 양치기 소년에게 속은 것을 깨달은 마을 사람들은 분노했어요.
거 봐요. 저 녀석이 또 거짓말을 친 거라니까.
너에게 기회를 한 번 더 주었는데 또 거짓말을 해? 우린 앞으로 다시는 너의 말을 믿지 않을 거야. 아마 후회하게 될 거다. 에이.
마을 사람들은 크게 화를 내고 돌아갔어요. 양치기 소년은 이번에는 가슴이 조금 조마조마했지만 별일 없이 끝난 것 같아 한숨을 내쉬었어요.
후, 이번엔 많이들 화나셨는걸? 이제 당분간 장난은 그만해야겠다.
다음 날이었어요. 평화롭던 들판에 글쎄 양치기 소년의 말처럼 늑대가 등장한 것이 아니겠어요? 소년은 겁에 질려 외쳤어요.
늑대다! 진짜, 진짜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예요! 여러분, 진짜, 진짜 늑대예요!
얘가 진짜 100번을 소리 질러보렴. 우린 이제 절대 속지 않을 테니까.
아니, 이번에는 진짜, 진짜예요!
그래, 그래. 이번에도 진짜겠지. 내일도 진짜일 거고. 내 말은 안 믿는다. 이제 포기하렴.
거짓말만 안 했으면 우리 양들을 지킬 수 있었을 텐데. 늑대가 다 잡아먹어버렸네. 내 양 돌려줘.
양치기 소년은 목 놓아 울었지만 마을 사람들은 아무도 언덕으로 올라오지 않았고 아무리 후회해도 양들은 이미 사라진 뒤였답니다.
북아, 이야기 잘 들었어?
네, 양치기 소년이 자꾸 거짓말을 해서 결국 중요할 때 도움을 못 받는 것을 보고 저도 반성을 많이 하였어요.
그렇지. 한 번의 거짓말도 좋은 것은 아니지만 거짓말을 반복한다면 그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 되는 거란다. 믿음이 없는 사람이 되면 그 사람의 어떠한 말이나 행동도 다 거짓처럼 보이기가 쉽지.
네, 저도 반성하고 부모님께 사실대로 말씀드려야겠어요. 조금 두렵고 용기가 필요하지만 부모님과 저 사이의 믿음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맞아. 우리 북이가 이야기에 나타난 교훈을 잘 찾았는걸. 행동으로 옮길 생각까지 한다니 대견해. 북이의 솔직함과 용기를 꿈샘은 언제나 응원할게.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또 다음 시간에 재미있는 책을 가지고 돌아오실 거죠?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자.
안녕.
안녕!